혹시 집 냉장고에 늘 있는 그 흔한 식재료들이 근육을 살리는 보물이라는 걸 아시나요? 저는 사십 년간 한의원을 운영하며 어르신들의 건강을 돌봐온 칠십삼 세 김태현 원장입니다. 오늘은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으면서도 놀라운 단백질 효과를 가진 세 가지 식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한의원에서 만난 칠십육 세 차순옥 할머니는 단백질 부족으로 허벅지 근육이 급격히 줄어 보행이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제가 알려드린 세 가지 식품으로 삼 개월 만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단백질 음식을 드시고 계신가요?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 나이가 들면서 몸에 가장 먼저 나타나는 변화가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근육량의 감소입니다. 한의학에서는 이를 기혈부족이라고 표현하는데 쉽게 말해 몸의 기운이 빠져나가는 현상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시작이 바로 단백질 부족에서 비롯됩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육십팔 세 안진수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안 어르신은 평소 밥은 잘 드시는 분이었습니다. 하루 세끼 거르지 않고 드셨죠. 그런데 문제는 밥과 김치, 나물 위주의 식단이었습니다. 고기는 기름져서 체한다며 피하셨고 생선도 비리다며 잘 드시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별다른 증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다리가 무겁게 느껴지고 의자에서 일어날 때 한 번에 안 일어나져서 두세 번 시도해야 했습니다. 마트에 장 보러 가면 예전에는 한 시간도 걸어 다녔는데 이제는 십 분만 걸어도 숨이 차고 다리가 후들거렸습니다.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근육량이 같은 연령대 평균보다 삼십 퍼센트나 줄어 있었던 겁니다. 특히 허벅지 근육인 대퇴사두근이 심각하게 약화되어 있었습니다. 안 어르신은 그제서야 깨달으셨죠. 나는 잘 먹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정작 몸이 필요로 하는 영양소는 전혀 공급하지 못하고 있었다는 것을요. 혹시 계단 오를 때 예전보다 힘드시지 않나요? 이런 증상이 있다면 단백질 부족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면 우리 몸은 자동으로 근육을 분해해서 에너지로 사용합니다. 마치 집이 추워지면 가구를 태워서 난방을 하는 것과 같은 원리죠. 처음에는 티가 나지 않지만 시간이 지나면 걷는 힘이 약해지고 넘어지기 쉬워지며 작은 부상에도 회복이 느려집니다. 이제 첫 번째 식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건새우입니다. 건새우를 그냥 국물용으로만 쓰고 계시진 않나요? 사실 건새우는 놀라운 단백질 보고입니다. 건새우 백 그램 안에는 무려 육십오 그램 이상의 단백질이 농축되어 있습니다. 이는 소고기 등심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게다가 칼슘과 인이 풍부해서 뼈 건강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제가 치료한 칠십이 세 신미옥 할머니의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신할머니는 무릎이 아파서 계단 오르기가 힘들다고 하소연하셨습니다. 평소 고기나 생선은 거의 드시지 않고 채식 위주로 드셨는데 검사 결과 심각한 단백질 부족 상태였습니다. 제가 건새우를 활용한 식단을 권해드렸습니다. 아침에는 건새우를 갈아서 죽에 넣어 드시고 점심에는 건새우 볶음밥, 저녁에는 건새우를 우린 국물로 찌개를 끓여 드시도록 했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 하셨지만 한 달 뒤부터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무릎 통증이 줄어들고 계단을 오를 때 힘이 생겼다고 하시더군요. 두 달 뒤에는 아예 지팡이 없이도 시장을 다녀올 수 있게 되셨습니다. 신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원장님, 이렇게 작은 새우가 이런 힘을 줄 줄 몰랐어요. 한번 해보고 싶으시죠? 건새우 섭취법은 간단합니다. 하루에 한 줌 정도 약 이십 그램만 드셔도 충분합니다. 국물을 낼 때 넣어도 좋고 볶아서 반찬으로 드셔도 됩니다. 갈아서 가루로 만들어 밥에 뿌려 드시면 소화도 더 잘 됩니다. 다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혹시 갑각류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은 피하셔야 하고 한 번에 너무 많이 드시면 나트륨 과다 섭취가 될 수 있으니 적당량을 지켜주세요. 두 번째 식품은 황태포입니다. 황태를 해장국으로만 드시고 계시는 건 아니죠? 황태는 겨울 추위를 견디며 자연 건조된 명태로 단백질 농도가 매우 높습니다. 황태 백 그램에는 칠십오 그램 정도의 단백질이 함유되어 있어 생선류 중에서도 최상급입니다. 칠십구 세 강덕봉 할아버지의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강 할아버지는 당뇨가 있어서 고기 섭취를 제한하고 계셨습니다. 그러다 보니 단백질 부족으로 근육량이 급격히 줄어들었고 혈당 조절도 더 어려워졌습니다. 근육이 부족하면 혈당을 저장할 공간이 줄어들어 당뇨 관리가 더 힘들어지거든요. 제가 황태를 이용한 식단을 제안했습니다. 황태는 지방이 거의 없고 단백질만 농축되어 있어 당뇨 환자에게 이상적인 식품입니다. 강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황태국을 드시고 황태포를 찢어서 반찬으로도 드셨습니다. 석 달 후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근육량이 늘어나면서 혈당 수치도 안정되고 전체적인 체력이 향상되었습니다.
의사 선생님도 깜짝 놀랄 정도였다고 하시더군요. 황태 조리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하루 전날 찬물에 불려놨다가 무와 함께 끓이면 됩니다. 무에는 소화를 돕는 효소가 들어있어 황태의 단백질 흡수를 도와줍니다. 한 번에 여러 마리 삶아서 냉장 보관하며 며칠간 나눠 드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조심하실 점이 있습니다. 혹시 이런 상황이면 주의하세요. 황태를 조리할 때 소금을 많이 넣으면 혈압에 부담이 될 수 있으니 간은 최소화하시고 고혈압이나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은 의사와 상담 후 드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식품은 검은콩입니다. 검은콩이 단순한 잡곡이 아니라는 걸 아셨나요? 검은콩은 밭에서 나는 고기라고 불릴 만큼 단백질이 풍부합니다. 백 그램당 삼십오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어 식물성 단백질 중에서는 최고 수준입니다. 게다가 검은콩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 혈관 건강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육십오 세 박현숙 할머니의 변화를 보시면 검은콩의 효과를 실감하실 겁니다. 박 할머니는 고혈압과 당뇨를 앓고 계셨는데 나이가 들면서 근육량도 함께 줄어들고 있었습니다. 약물 치료와 함께 식이요법이 필요한 상황이었죠. 제가 검은콩을 추천해 드렸습니다. 검은콩은 혈당 지수가 낮아 당뇨 환자에게 안전하고 식물성 단백질이라 신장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박 할머니는 매일 아침 검은콩 가루를 우유에 타서 드시고 밥을 지을 때도 검은콩을 함께 넣어 드셨습니다. 세 달 후 검사 결과가 나왔는데 근육량은 늘어나고 혈당과 혈압 수치는 안정되었습니다. 박 할머니는 이제 친구들과 등산도 다시 다니신다고 하시더군요. 검은콩 섭취법은 다양합니다. 생것을 삶아서 밥에 넣어 드셔도 좋고 볶아서 고소하게 간식으로 드셔도 됩니다. 치아가 불편하신 분들은 갈아서 가루로 만들어 음료에 타 드시면 됩니다. 다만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검은 콩을 너무 많이 드시면 복부 팽만감이 있을 수 있으니 하루에 작은 컵 반 정도가 적당합니다. 그리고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설탕을 넣지 마시고 담백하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단백질 흡수를 돕는 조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떤 음식과 함께 먹어야 효과가 배가 될까요? 제가 사십 년간 임상에서 경험한 바로는 단백질도 궁합이 있습니다. 건새우는 시금치와 함께 드시면 좋습니다. 건새우의 칼슘과 시금치의 마그네슘이 만나 뼈 건강과 근육 기능을 동시에 도와줍니다. 황태는 무와 함께 조리하시면 소화 효소가 단백질 흡수를 돕습니다.
검은 콩은 현미와 함께 드시면 아미노산 구성이 완벽해져 단백질 이용률이 높아집니다. 또 다른 좋은 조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건새우를 당근과 함께 볶으면 어떨까요? 당근의 베타카로틴이 건새우의 아연과 만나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제가 치료한 칠십 세 최영숙 할머니는 자주 감기에 걸리셨는데 건새우 당근 볶음을 꾸준히 드신 후 감기 횟수가 현저히 줄어들었습니다. 황태국에 대파를 넣으면 황태의 비린내도 없애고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됩니다. 대파의 알리신 성분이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어 단백질이 온몸에 잘 전달됩니다. 검은 콩을 참깨와 함께 갈아서 드시면 칼슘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참깨의 세사민 성분이 검은 콩의 이소플라본과 시너지 효과를 내어 혈관 건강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조리 시간입니다. 건새우는 너무 오래 볶으면 단백질이 변성될 수 있으니 중불에서 삼 분 정도만 볶으시면 됩니다. 황태는 끓는 물에 넣고 십오 분 정도 우리면 충분합니다. 너무 오래 끓이면 영양소가 파괴됩니다. 검은 콩은 하룻밤 불린 후 약불에서 한 시간 정도 삶으시면 소화가 잘 되면서도 영양소가 보존됩니다. 나이 들면 소화력이 떨어진다고 포기하고 계신가요? 그럴 필요 없습니다. 팔십삼 세 홍말자 할머니의 경우 처음에는 소화 불량 때문에 단백질 섭취를 꺼리셨습니다. 하지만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조금씩 나누어 드시고 충분히 씹어서 삼키시니 소화에 전혀 문제가 없으셨습니다. 홍 할머니는 처음에 건새우 다섯 마리부터 시작하셨습니다. 일주일 후 열 마리로 늘리고 한 달 후에는 한 줌도 거뜬히 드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몸 상태에 맞춰 천천히 적응해가는 것입니다. 소화를 돕는 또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 식사 전에 따뜻한 물 한 컵을 마시면 위장 활동이 활발해집니다. 식사 중에는 천천히 꼭꼭 씹어 드시고 식사 후에는 가벼운 산책을 하시면 소화가 훨씬 잘 됩니다. 제가 치료한 칠십칠 세 김봉순 할아버지는 평소 소화가 약해 약만 드시다가 이런 방법을 실천한 후 소화제 없이도 단백질 음식을 잘 드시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이런 고민 있으시죠? 단백질 음식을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다, 가스가 찬다, 변비가 생긴다. 이런 증상들은 대부분 급작스러운 식단 변화 때문입니다. 갑자기 많은 양을 드시면 장내 세균이 적응하지 못해 불편감이 생깁니다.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처음 일주일은 평소 양의 절반만 드시고 둘째 주부터 조금씩 늘려가시면 됩니다. 몸이 천천히 적응할 시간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다른 팁을 드리자면 단백질 음식과 함께 충분한 물을 드시는 것입니다. 단백질 소화에는 많은 수분이 필요하거든요. 식사 전후로 미지근한 물 한 컵씩 마시면 소화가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이해되시나요? 어렵지 않으시죠? 중요한 것은 한 번에 많이 먹으려 하지 마시고 하루 세 번에 나누어 조금씩 꾸준히 드시는 것입니다. 아침에는 건새우 우린 물로 차를 마시고 점심에는 황태 반찬 한 점, 저녁에는 검은 콩 섞은 밥 한 공기면 충분합니다. 계절별 섭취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봄에는 새싹 채소와 함께 건새우를 드시면 해독 효과가 있습니다. 여름에는 시원한 황태 냉국이 좋고 가을에는 검은 콩을 볶아서 견과류처럼 드시면 됩니다. 겨울에는 따뜻한 국물 요리로 드시면 몸도 따뜻해지고 영양소 흡수도 잘 됩니다. 보관법도 중요합니다. 건새우는 밀폐용기에 넣어 냉장 보관하시고 습기가 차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황태는 냉동실에 보관하면 일 년까지도 신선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검은 콩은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하시되 한번 삶은 것은 냉장 보관하며 삼 일 내에 드시기 바랍니다. 오늘부터 바로 시작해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성공한 환자들의 공통점을 보면 모두 꾸준함이었습니다. 하루 이틀 먹고 효과를 기대하지 마시고 최소 한 달은 꾸준히 드셔야 몸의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첫 주에는 기운이 조금 나는 정도, 둘째 주에는 잠자리에서 일어나기가 수월해지고 셋째 주부터는 걷는 속도가 빨라지며 한 달 후에는 계단을 오르는 것이 한결 가벼워질 것입니다. 하지만 주의하실 점은 급격한 변화는 금물입니다. 갑자기 많이 드시지 마시고 천천히 양을 늘려가시기 바랍니다. 제가 진료한 환자 중에 너무 조급해서 첫날부터 과량 섭취하신 분이 계셨는데 오히려 소화 불량으로 고생하셨습니다. 몸의 변화는 서서히 일어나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확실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세 가지 단백질 식품에 대해 말씀드렸는데 왜 하필 이 세 가지일까 궁금하시죠? 사십 년간 한의학을 공부하고 임상을 경험한 제 입장에서 보면 이 세 가지는 시니어에게 가장 이상적인 단백질원입니다. 한의학에서 보는 단백질은 몸의 기둥과 같습니다. 집의 기둥이 썩으면 집 전체가 무너지듯이 근육이라는 기둥이 약해지면 몸 전체가 무너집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이 기둥을 새로 세우는 능력이 떨어집니다. 젊을 때는 하루 이틀 단백질을 못 먹어도 금방 회복되지만 시니어가 되면 며칠만 소홀해도 근육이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건새우, 황태포, 검은콩이 특별한 이유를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소화가 쉽습니다. 나이가 들면 위산 분비가 줄어들고 소화 효소도 부족해집니다. 그래서 아무리 좋은 단백질이라도 소화가 안 되면 의미가 없습니다. 이 세 가지는 모두 부드럽게 조리할 수 있어 소화 부담이 적습니다. 둘째, 흡수율이 높습니다. 단백질은 먹는 것보다 몸에 흡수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새우와 황태포는 건조 과정에서 단백질이 농축되어 흡수가 잘 되고, 검은콩은 식물성이라 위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필수 아미노산을 골고루 제공합니다. 셋째, 경제적 부담이 적습니다. 비싼 보충제나 고급 식재료가 아니어도 충분한 단백질을 얻을 수 있습니다. 건새우 한 봉지, 황태 한 마리, 검은콩 한 포대면 한 달은 충분히 드실 수 있습니다. 넷째, 다른 영양소도 함께 얻을 수 있습니다. 단순히 단백질만이 아니라 칼슘, 인, 마그네슘, 항산화 성분까지 함께 공급받을 수 있어 일석다조의 효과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십니다. 원장님, 고기나 계란을 먹으면 안 되나요? 물론 드셔도 됩니다. 하지만 시니어에게는 몇 가지 제약이 있습니다. 고기는 포화지방이 많아 혈관에 부담을 줄 수 있고 계란은 콜레스테롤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반면 오늘 소개한 세 가지는 이런 걱정 없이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질문도 많이 받습니다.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하나요? 연구에 따르면 시니어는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이 그램의 단백질 섭취가 권장됩니다. 육십 킬로그램이신 분이라면 하루 칠십이 그램 정도가 적정량입니다. 건새우 십오 그램에 황태 이십오 그램, 검은 콩 사십 그램을 드시면 이 목표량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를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단백질은 한 번에 많이 먹는다고 다 흡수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몸은 한 번에 이십에서 삼십 그램 정도의 단백질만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 세 끼에 나누어 드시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아침에 건새우 반찬, 점심에 황태국, 저녁에 검은 콩밥 이런 식으로 분산해서 드시면 됩니다. 제가 특히 강조하고 싶은 것은 타이밍입니다.
아침에 드시는 단백질이 가장 중요합니다. 밤새 공복 상태였던 몸이 아침에 단백질을 받으면 하루 종일 근육 합성이 활발해집니다. 실제로 제가 치료한 팔십일 세 서명희 할머니는 아침 식사를 거르는 습관이 있었는데 아침에 건새우 우린 물이라도 마시도록 권한 후 전체적인 체력이 향상되었습니다. 운동과의 연관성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단백질만 먹는다고 근육이 자동으로 생기지는 않습니다. 적절한 자극이 있어야 단백질이 근육으로 합성됩니다. 하지만 격렬한 운동은 필요 없습니다. 하루 삼십 분 정도의 가벼운 걷기나 간단한 맨몸 운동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제가 항상 환자분들께 말씀드리는 것은 운동 후 삼십 분 이내에 단백질을 섭취하면 근육 합성 효과가 배가 된다는 점입니다. 수분 섭취도 중요합니다. 단백질 대사 과정에서 많은 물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하루에 물을 여덟 잔 이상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건새우나 황태처럼 염분이 있는 식품을 드실 때는 충분한 수분 섭취가 필수입니다. 개인차도 고려해야 합니다. 같은 나이라도 체격이나 건강 상태에 따라 필요한 단백질 양이 다를 수 있습니다. 작은 체구이신 분은 조금 적게, 큰 체구이신 분은 조금 많게 드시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몸 상태를 잘 관찰하면서 적절히 조절하는 것입니다. 계절적 요인도 고려하시면 좋습니다. 여름철에는 더위로 인해 식욕이 떨어지기 쉬운데 이때 차가운 황태 냉국이나 검은 콩 수제비 같은 시원한 요리로 드시면 좋습니다. 겨울철에는 따뜻한 건새우 찌개나 검은 콩 죽처럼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요리가 효과적입니다. 약물과의 상호작용도 주의하셔야 합니다. 혈압약을 드시는 분은 나트륨 섭취를 조절해야 하므로 건새우나 황태를 드실 때 간을 최소화하시기 바랍니다. 당뇨약을 드시는 분은 검은 콩을 드실 때 설탕을 넣지 마시고 담백하게 드시면 됩니다. 혈액 희석제를 드시는 분은 의사와 상담 후 섭취량을 조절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지속 가능성을 고려하셔야 합니다. 며칠 먹고 그만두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평생 지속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다행히 오늘 소개한 세 가지 식품은 모두 우리 전통 식단에 익숙한 것들이라 부담 없이 계속 드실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명절이나 특별한 날에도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추석에는 송편에 검은 콩을 넣어 만들면 온 가족이 함께 건강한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설날에는 떡국 대신 황태국을 끓여 드시면 전통도 지키면서 건강도 챙길 수 있죠. 생일이나 잔치에는 건새우로 맛을 낸 볶음밥을 준비하시면 손님들도 좋아하실 겁니다. 이렇게 일상과 특별한 날 모두에 자연스럽게 녹여내면 지속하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이해되시나요? 어렵지 않으시죠? 중요한 것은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바꾸려 하지 마시고 하나씩 천천히 식단에 추가해 보시는 것입니다. 이번 주에는 아침에 건새우국을 드시고 다음 주에는 황태 반찬을 추가하고 그 다음 주에는 검은 콩밥을 드시는 식으로 단계적으로 늘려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근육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매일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단백질을 공급해야 서서히 근육이 회복됩니다. 제가 치료한 환자 중에 가장 성공적인 분들의 공통점은 바로 이 꾸준함이었습니다. 오늘부터 건새우, 황태포, 검은콩을 활용한 단백질 식단에 도전해 보시겠어요? 제 사십 년 경험으로는 꾸준히 실천하시면 분명 몸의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나이는 숫자일 뿐 근육은 언제든 되돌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제가 만난 많은 어르신들이 이 세 가지 식품으로 새로운 활력을 찾으셨습니다. 여러분도 분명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족과 이웃에게도 나누어 주세요. 우리 모두가 건강한 노후를 보낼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합시다. 건강한 근육, 활기찬 인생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힘내세요.